Gingerbread test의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for centuries people believed Aristotle, 어이구, 미안해요. 네, Aristotle was right when he said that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자, 우리가 centuries 하면 수백 년간이잖아요. 여러분 알다시피 숫자가 나오거나 긴 시간이 나올 때 동안은 for가 되지요. 그러니까 수백 년이면은 100년, 200년, 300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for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수백 년은 긴 시간이잖아요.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 네, 그래서 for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ing가 나온다는 거 여러 번 이야기했지요. 똑같은 뭐뭐 하는 동안의 뜻이지만 뒤에 오는 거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백 년 동안, 끊어주세요. 주어 동사 나오니까 사람들은 믿었는데 아리스토텔레스가 옳았다라고 믿었대요. 자, 그러면은 이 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은 접속사 역할하는 that이 나와야 됩니다. 참고로 얘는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래야 believe의 목적어 역할을 이 문장 전체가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옳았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뭐 할 때 이 사람이 옳았냐면요. When he said, 이 사람이 말을 할 때 이 사람이 옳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물체가 더 무거울수록 걔가 땅으로 더 빨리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아리스토텔레스가 옳았다라고 수백 년 동안 믿었던 거예요. 자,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기억나요? 더 비교급 더하기 주어 동사 더 비교급 더하기 주어 동사. 더 뭐뭐할수록 뭐뭐하다 그랬는데, 자, 그럼 우리 C번에 한번 볼까요? 주어진 해석에 맞게 어순 안 맞게 배열해서 그랬는데 물체가 더 무거울수록이니까 heavier 갖고서 써야 됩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비교급 앞에 더 비교급 이렇게 써요. 더 heavier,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써야 되잖아. 그치? 무거운데요. 뭐가 무거울까요? 물체가 더 무겁겠죠? 물체가 이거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오, 여기서는요 더 무거울수록 했는데, 오, 여기서 지금 얘들아 얘기할 게 하나 있다. 자, 여기서 the heavier object 그 다음에 무거울수록이니까 무겁다면 be동사 더하기 heavy 해요. 무겁다잖아요. 그럼 이제 동사를 이걸 써야 되니까 여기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잘 보세요. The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맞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 object가 왜 나왔냐면은요. 무겁다 하면 뭐가 무거운지를 알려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무거운 공 하면은요. 아이고, heavy ball 이렇게 되잖아. 그지? 어, heavy ball. 이래야 무거운 공 이렇게 되잖아. heavy만 있으면 뭐가 무거운지를 모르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명사를 써주는 것처럼 여기서도 무거워. 근데 뭐가 무거워? 물체가 더 무거울수록 이렇게 돼야 돼요. 이해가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무거운 물체일수록 이렇게 되겠네. 그지? 주어 동사. 그것이 무거운 물체일수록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요. 더 빨리 떨어진다 그러면 the faster it would fall 이렇게 돼야 되겠죠? 떨어질 거다. 근데 땅으로 더 빨리 떨어지니까 to the earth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우리가 earth가 지구란 뜻이 있지만 땅이란 뜻이 있으니까 이거 전치사예요. 그 전치사의 목적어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체가 더 무거울수록 걔가 땅으로 더 빨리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이 "아, 맞아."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아리스토텔레스는요, was regarded as the great thinker of all time 그랬는데 of all time은요, 그냥 여태까지 내내예요. 그러니까 모든 시간 동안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내 이 사람이 great thinker 우리가 사상가죠. 생각하는 사람. 위대한 사상가라고 regarded인지 was regarded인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나오면 이 regard가요. regard, look upon, think of A as B 이렇게 씁니다. 아, 여기에 가끔 consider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consider. 네, consider, regard, look upon, think of A as B 이거는 A를 B로 여기다의 뜻입니다. 네, 이렇게 쓰면은 우리가 A를 B로 여기다 그랬는데 지금 regard 뒤에 요 원래 A as B 들었는데 지금 이 regard 그 뒤에 선택지에 regard하고 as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 수동태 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A as B 이런 식으로 뭐 나오고 그다음 전치사 나오고 딴 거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동사하고 요 전치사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애들이 요 들어가 있는 애가 없이 이렇게 그냥 붙어 있을 때가 있어요. 동사랑 전치사 붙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수동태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was regarded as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be regarded as 하면 뭐뭐로 여겨지다, 뭐뭐로 생각되어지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갈까? 사람들을 아리스토텔레스를 위대한 사상가로 여겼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위대한 사상가로 여겨진 거죠. 이해가세요? 그래서 우리가 동사 어쩌고 전치사 어쩌고 이런 구조로 나와 있을 때 이 동사랑 전치사 사이에 아무것도 없잖아. 만약에 지금 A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럼 수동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위대한 사상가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리고 분명히 he would not be wrong. 안 틀렸을 거예요. 우리 will이 아니고 would가 되면요, 과거에 대한 추측을 나타낼 때가 있죠. 네, 그래서 뭐뭐 이었을 것이다 이렇게요. 그래서 안 틀렸을 거예요, 과거에. Anyone, of course. 자, 당연히 누구든지. Anyone이 긍정에서는 어떤 누구든지 이렇게 해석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어떤 사람이든지 could have taken two object, could have pp, 조동사 더하기 have pp 기억나나요? 과거에 대한 추측의 표현이었죠. Could have pp가 뭐뭐 일 수 있었을 텐데 정확하게는 모르는 거야. 근데 추측을 하는 거예요. 자, 뭐 할 수 있었을 텐데? 두 개의 물체를 가져다가 가지고 올 수 있었을 텐데. 자, 두 개니까요. 두 개 중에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됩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첫 번째 게 one, 두 번째 게 the other. 이 the other는요, 항상 나머지 하나라고 해서 얘 말고 나머지가 없어야 됩니다. 자, another는요, 세 개 있을 때 이 두 번째 걸 말하는 거예요. 얘는 one, 두 번째 거 another. 끝에는 무조건 the other. 알았지? 이 두 번째 게 another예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니까 두 개의 물체를 가지고 와. 가지고 와가지고 and dropped it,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 두 가지 물체들을요. 어디에서? From a great height, 높은 높이에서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요, 조금 정신이 없겠지만 잘 보세요. 자, anyone이 주어, could have가 동사, 목적어가 two objects. 자, and를 사이에 두고 떨어뜨릴 수 있었을 텐데가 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could have taken, 그 다음에 여기에 could have dropped, 떨어뜨릴 수 있었을 텐데. 자, 그러면 더 이상 필요한 거 없죠. 주어 있죠, 동사 두 개 있죠, 목적어 있죠. 그 다음에 from a great height 하면 이거 수식어구니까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는 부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잖아. 그래서 보기 위하여 걔네 떨어뜨리는 거예요. 근데 보려면은요, 볼 거리가 필요해요. 목적어 자리죠. 목적어는요, 명사가 하는 일이죠. 명사가 하는 일인 것 중에 하나가 명사절 더하기 주어 동사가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가 있지요. 둘 중에 얘가 명사절이에요, baby들. Unless는 부사절입니다. 그리고 이 whether가 명사절일 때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죠. 자, 뭐인지 아닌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더 무거운 물체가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겠지? Land. 자, land는 떨어지다, 착륙하다 이런 뜻이죠. 목적어 필요 없어요. 그냥 주어가 떨어져 착륙하는 거예요. 그래서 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지 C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명사절 접속사 whether. 그래서 무거운 물체가 더 빨리 떨어지는지를 알기 위하여 높은 물체에서 높은 높이에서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는 무거운 거, 하나는 가벼운 거. 실험해보고 싶으면 실험하면 되지. 자, 1589년에 반대로. 자, 반대로면은요, 뭔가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건데, 지금 계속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하다가 갈릴레오 이야기가 나와요. 갈릴레오 알죠? 자, 갈릴레오가 sermoned, had sermoned 그랬는데, 얘를 보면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이거 연설이나 설교하다예요. 아, 누구누구에게. 자, 누구한테 연설이나 설교했냐면요. Learned professors. Professor 하면 교수죠. 배운 교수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자, to the base of 뭐를 뭐 이제 어디를 기반으로 이제 설교를 했냐면요. Leaning Tower of Pisa. 피사의 사탑 알죠? 이게 기울어진이지. 기울어진 피사의 사탑을 기반으로 해서 배운 학자들에게, 배운 교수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 he went to the top. 꼭대기에 올라가서 dropped a 10 pound, 10파운드짜리랑 1파운드짜리 무게를 가진 무언가를 떨어뜨렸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가 heavy한 거고 얘가 light한 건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맞았다면 heavy한 게 먼저 떨어져야 되잖아. 맞아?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both, both가 둘 다잖아. 둘 다. 가벼운 거 무거운 거 둘 다 착륙했는데 언제 착륙했겠어? 착륙한 시간이 문제잖아. 누가 더 먼저 착륙했는가. 그지? Instant는 순간이고요. Insistence 고집이에요. 그럼 뭐가 돼야 돼? 이거가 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똑같은 순간에 착륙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the common thinkers, 되게 일반적인 흔한 이런 뜻이죠? 일반적인 흔한 사상가야. 하지만 having 가지고 있는 거야. 자, but이 나왔으니까 반대말이 나와야 되겠죠. 맞아요? 일반적이고 흔한 거의 반대가 뭐야? 이거지. Extraordinary, 특별한. 네. 일반적인 thinker지만 뭘 가지고 있냐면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네, 사람이에요. Around us, 우리 주변에서 like him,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이 made 만듭니다. Our life, 우리의 삶을 더 편안하고요, 아, 편리하고요, 더 기쁘게 만듭니다. 그랬는데 기쁘게 만듭니다. 그랬는데 지금 흐름과 관계없는 게 5번이지 않아요? 지금 갈릴레오 이야기 하고 있어요. 왜 하고 있어요? 물체 두 개의 무게가 차이가 있을 때 누가 먼저 떨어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갑자기 정리를 해버리잖아. 글 내용을. 아직 결론도 안 나왔는데 뭐 일반적인 그러니까 사람이지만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의 삶을 편하게 만들고, 이거는요 너무 오버한 거지. 지금 여기서는 뭐가 더 무거우냐에 따라서 더 빨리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에 대한 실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의 삶으로 너무 확 튀어버린 거예요. 이해가? 그래서 얘만 갑자기 그래 내용이 커지죠? 그래서 답이 5번이 되는 거야. 아까 흐름과 관계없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자, 그래서 아무튼 간에 똑같은 순간 떨어졌고요. So the power of belief, 믿음의 힘이 such so strong 그랬는데 이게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는 부사인 so가 꾸며줘야 됩니다. such는요 순서가 a나 an이 나오고 형용사 명사가 나와야 돼요. such는 a나 an, 형용사 명사. 그래서 a나 an이 나오고 형용사 명사가 나오면 such를 써야 됩니다만 여기서는 strong이 나오니까 형용사만 나오잖아. 그럴 때는 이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인 so가 나와야 됩니다. 이해가시죠? such는 a나 an, 형용사 명사 순서로 나와야 됩니다. 또는요 such 그냥 명사가 나오기도 해요. 이럴 때 such는 그러한의 뜻입니다. 네, 여기서의 such an 형용사 명사는 요 such는 매우예요. 그러니까 이 so도 매우고 such도 매우인데 두 개 다 뒤에 오는 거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such는 a나 an이 와야 되고 so는 형용사 뭐 부사가 올 수도 있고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strong 때문에 so가 와야 되고 뜻은 둘이 같다는 거. 근데 such가 만약에 명사가 오면 그러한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 형용사 없이 그러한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래서 하지만 믿음이 매우 강력했어요. 어? So 형용사 다음에 that 나오면 너네 느껴지는 거 없어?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이거 뭐예요? 매우 형용사 해서 주어가 동사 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믿음이 너무 세서 이 학자들, 이 교수들이 denied 했습니다. deny는 부인하다의 뜻이죠. 부인이나 부정을 했는데 자기들 눈으로 봐놓고도 deny의 목적어와 so의 목적어가 없어서 지금 what이 나오는 거죠. 자기들이 본 것을 부정한 거예요. 네, 알죠? 우리 불완전한 거 두 개 있으면 what 나오는 거, the thing which 줄임말이니까 얘가. 그래서 자기들이 본 거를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아마 해석 쓰는 거 있을 텐데 나 지금 이 밑에다가 쓰기가 자리가 되려나 모르겠다. 다음 장인가? 네, 13번이네요. 믿음의 힘이 매우 강해서 그 학자나 교수들은 그들이 본 것을 denied 부인이나 부정했습니다.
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지. 이해가요? 네. 그래가지고 어딨냐? 네, they continued to say. 그들은 여전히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명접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뒤에 명접 that이 생략된 거 어떻게 알아요? say의 목적어가 필요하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니까. 그쵸? 그럼 자기들이 본 거에 따르면 아리스토텔레스가 틀렸잖아요. 그쵸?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본 걸 부인했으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계속해서 옳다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이해가요? 네. 그래서 L번에는 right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아마 적절한 거 다 썼을걸? 네, 여기도 적절한 거 다 썼고, 여기도 적절한 거 골랐고, 해석도 했고, 네. 그럼 이 글의 주제로 간 적절한 건 뭐야? 진실이 밝혀졌는데, 아리스토텔레스를 너무 잘 믿다 보니까 그 진실도 안 받아들이는 거죠? 2번이죠, 2번. 통념은 뭐예요? 일반적으로 통하는 생각이에요. 일반적인 생각. 근데 지금 이 글에서 일반적인 생각은 뭐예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옳다. 그래가지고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거야. 이해가죠? 답은 2번이고요. 워낙 숙제를 봐와야 되게 좀 되기 때문에 daily test는 조금 짧게 봤습니다. 그래도 그닥 쉬운 글은 아니었죠? 네, 그래서 시험 보고 풀이 보느라 고생했어요.